에프오더블유에이티라고 하는 에이치에이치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 유월 이십팔일 수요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 대한 그래서 최근에 변화를 나타내면서 나스닥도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삼성의 기대감도 어느 정도 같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어떤 모멘텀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예, 덕신 하우징 하고요,
그래서 반도체가 회복이 되게 됐을 때 보통 일반적으로는 수급면이 먼저 반영이 되기 마련이죠.
메세이상,
균면제 구간에서 또 바닥을 잡아주면서 수급들을 긍정적으로 도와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무난하게 상승은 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메세이상하고 글로벌 텍스프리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현재가에 접근하도록 하고요. 목표가 이만 삼천 원, 손절가 만 팔천 원 정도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저기 덕신하우징 우크라이나 재건 쪽이고요.
네, 오늘의 추천 종목 메세이상으로 들어봤습니다.
메세이상은 마이스 관련주고, 글로벌 텍스프리는 오늘 핑거스토리가 어, 구 퍼센트 강세 출발인데, 만약에 이거가 어, 더 추가적으로 강세가 된다 이러면은 글로벌 텍스프리 쪽으로 어,
오늘 다섯 가지 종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느라 고생하셨는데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추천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메세이상고요. 손절가 이만 천 원 매수하신 다음에 목표가는 이만 삼천 원, 손절가는 만 팔천 원으로 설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기원하겠고요.
급등이 예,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주목을 해보고요.
지금까지 김영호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벤티지랩 요것도 시초가 공략 예, 가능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요것도 같이 주목을 해봅니다.
네, 종목별 보겠습니다.
재료적인 측면에서 좋은 재료가 좀 나온 것 같아요.
간밤에 미국 증시 오름세 나타내면서 오늘 증시에 대한 기대가 상당합니다.
어?
양시장 현재 구간대 플러스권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는데요. 보시죠. 코스피 지수입니다. 전거래일 대비로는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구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이천오백구십일 점 사이 포인트 선 출발 대기합니다. 전거래일 종가 대비로는 십 포인트 정도 오른 수준 보여줄 예정이고요. 최근 들어서 계단식의 움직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루 오르면 하루 내리고 이런 양상인데요. 오늘 장에서는 상승 강보합권 출발 대기 중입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플러스권이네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플러스 잡히면서 팔백칠십팔 점 오일 포인트 선에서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어제 다소 좀 뒷걸음질 치면서 오일선과 이십일선 데드크로스가 살짝 발생을 했는데요. 오늘장 조금 더 오른다는 내려서 정도 수준에서 좀 마무리될 것 같아요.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보게 되면은요.
다음은 종목별로 움직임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양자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오늘장 핵심 종목군들도 상승들이 조금 더 많이 형성이 됐습니다.
어제 뭐 대통령하고 어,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자, 그리고 어, 한수원 어, 수주 관련한 원전주, 그리고 어, 수입 맥주 가격 오른다, 주정 관련주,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 예, 로봇 관련주 하고요.
먼저 삼성전자 오늘장 신고가 입니다. 삼성전자 음, 지금 어, 많이 강하지는 않은데 그 신고가 부근의 가격 하면서 오늘장에서 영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칠만 오천칠백 원을 오십이 신고가입니다.
어, 국토부에서 삼성 용인 클러스터 조성 이 년 단축 소식, 어, 그리고 화이트리스트 복원, 예, 관련해서 아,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지금 시가가 오십이 이천팔백 원, 대별로 보면 그 위쪽에서 출발선 같은데요. 오늘 오십이 신고가 기분 좋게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침수 피해 관련 어, 폐기물주 보도록 하고요.
지수도 삼성전자가 오늘장 들어서 좀 낙폭을 보여줬는데요. 시간에 꺼낼 수 있을 것인가 종목으로 거의 떨어졌습니다.
아, 우크라이나 평화회담이 다음 달 개최된다라는 거, 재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오늘 밤, 내일 밤 주말인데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같이 겸비해서 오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 나오는데 그래도 하는 종목 같겠죠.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 후쿠시마 어, 오염수 관련한 어, 소금 관련주, 그리고 바이오 항공유, 선박유 관련주, 예, 그리고 교육 관련주 이렇게 어, 주목을 해 보도록 하죠.
케이하이닉스 오 퍼센트 정도 오름세 출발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전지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앞서간 정도 다소 좀 보합 내에서 눈치 양상 살펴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어, 뉴스는 그렇고요.
이어서 코스닥으로 가겠습니다.
어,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 보게 되면은 어, 이차전지 재건, 어, 반도체 장마, 그리고 양자모 인공지능 쪽, 예, 좋게 나오고 있고요.
코스닥에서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체로 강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영 점 이에 이쪽으로도 현재 상승으로 돌아와 있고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모듈러 주택 관련주하고 반도체 관련주, 어, 그리고 이차전지 쪽하고요, 소식이고요.
그리고 시총이 이쪽으로 어제 오후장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조정 현상을 나타냈는데 그래도 오늘 일정 부분 하락은 멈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그리고 핑거스토리 관련해서, 어, 엑스오비스 지분 취득, 실감 콘텐츠 협업, 아, 그리고 장마 관련 크리스탈 신소재 흑연 관련주, 아, 광전자 라온텍 브이알 기기, 예, 이차전지까지 어, 보도록 합니다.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어제장에서 거의 팔 퍼센트의 등락을 했었죠. 조금 되돌림이 나타나기는 했지만은 오늘 한 이 퍼센트 정도 반등하면서 오늘 이만 이천사백 원 내에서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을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자, 종목들이 나오는데요. 마녀공장 쪽 어제 조금 분위기가 이상하다 싶었다, 그죠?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나왔고요.
예, 팔 퍼센트 급등.
오늘 장에서는 기분 종목들이 좀 나왔죠.
에, 에스비비테크의 큐라클, 예, 비트컴퓨터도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의 반도체 수비하고 이것도 올랐고요. 그리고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수정이 반도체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구간 반등 상담이 예상됩니다.
진성티씨, 예, 덕신하우징 이쪽도 나오네요. 음봉 떨어진다, 그죠? 음.
여기에서 늘 지나고 나서 이 뉴스가 아무래도 나오게 되는데 부주의고 재판, 뭐 이차전지 지원한다, 반도체 지원한다 이런 내용들이 시장 경제 전환에 나서 나왔던 내용인데 오늘 장에서는 회의 끝나고 또 어떤 내용이 전해질지 여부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어, 역시 그, 저기 어제 그 신화콘텍 하신 분이 있어요? 신화콘텍? 어. 신화콘텍이, 어, 강세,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뉴스 출발 했으니까 살펴보겠습니다. 공수인 캐스터
어, 어제 뭐 말씀을 드렸던 신화콘텍이고, 음.
네, 오늘 국내 증시 장 출발 상황이 좋습니다. 지난 미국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빨간불 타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솔트룩스의, 예, 종목들이
현재 구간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강보합권 출발하고 있습니다.
신화권이 이십팔 일.
현재 구간 이천이백팔십구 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고요. 종가 대비로는 약 칠 포인트가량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이 어제 코스피보다 조금 더 눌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십일선이 오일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데드크로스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시 한번 상승 전환에 성공하면서 지수를 좀 끌어올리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영 점 팔 퍼센트가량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현재 전일 종가 대비 약 두 포인트가량 오르면서 팔백팔십 선 구간 지나가면서 강세 움직임 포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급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코스피 시장 쪽으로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는데요. 오늘도 비슷한 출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매도 우위인 가운데 개인과 기관 중심으로 매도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장의 상승 움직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 코스닥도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개인이 강하게 매수하면서 현재 상승 탄력을 조금 더 강하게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양자 쪽을 보면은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가 올라와 있고요.
다음으로 업종별 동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로 하고요.
오늘 먼저 상승하고 있는 업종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넷, 케이씨에스, 이런 쪽인데 다 빠지네요.
네, 현재 구간 운송장비 일 점 사 퍼센트 가까운 오름세를 기록하면서 가장 눈에 띄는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양자 쪽은 재미가 없네요.
그 밖에 의료복지 섹터가 일 퍼센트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의료정밀 섹터, 서비스 섹터, 또 화학 섹터 역시 일제히 강세 움직임 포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락 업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하락 섹터가 좀 많지는 않은데요. 먼저 전기가스 섹터가 오늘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어제 상승분을 그대로 되돌려놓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어, 공인프란.
또 섬유복 섹터, 또 운수장비 섹터가 나란히 약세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가 영 점 이 퍼센트가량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하이, 없어졌다.
오늘 코스피 시가총액 톱텐 종목군들 가운데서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 삼성전자가 현재 칠만 삼천 원 부근 회복을 앞두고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칠만 이천육백 원 구간 보합권 수준 등락을 이어가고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장 일 점 사 퍼센트 이상의 오름세를 기록하면서 칠만 삼천칠백 원 구간까지 다시 한번 회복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금강공업, 금강공업, 금강공업,
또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셀라콤이 좀 지지부진한 모습인데요.
금강공업, 금강공업. 재건 쪽입니다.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현재 보합권 수준 등락하고 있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영 점 삼 퍼센트대 보합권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현재 강보합권 수준 제한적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어제장 낙폭이 컸지만 오늘 다시 한번 상승 전환에 성공하면서 일 퍼센트대 반등 움직임 연출되고 있습니다. 또 오늘 포스코그룹주 가운데 포스코 퓨처엠이 영 점 육 퍼센트 오름세 보이고 있고요. 포스코홀딩스 영 점 일 퍼센트대 강보합권 제한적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모비데이즈가 그렇고 신진에스엠,
또 네이버, 카카오 같은 인터넷 플랫폼주들도 오늘장 나란히 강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신진에스엠, 코스텍시스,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는 너무 높다, 그죠?
현재 네이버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카카오가 영 점 삼 퍼센트대 강보합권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코세스가 올라오고, 코세스, 어, 코세스 단타 쪽, 예, 접근하시고, 눌릴 때 보세요.
다음으로 코스닥 시가총액 탑텐 종목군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닥의 탄력이 조금씩은 둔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예, 일사육공공으로, 예, 코세스, 그 다음에 코스텍시스, 신진 에스엠, 신진 에스엠
현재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혼조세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주들의 일제히 상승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에코프로가 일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조금 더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 단타로 접근하시고 살짝 눌릴 때, 어, 삼천오백 원,
또 엘엔에프가 오늘장 영 점 사 퍼센트 빠지면서 이십이만 천 원 구간 등락하고 있고요. 어제 낙폭이 좀 심각했던 셀트리온 그룹주들 일제히 동반해서 반등 움직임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천오백 원 콜. 모비데이즈는 이미 올랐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일 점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탄력을 보이고 있고요.
모비데이즈, 어, 요것도 조금 하세요. 추격은 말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동반해서 영 점 일 퍼센트대 강보합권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 마세요. 모비데이즈는 패스.
지금까지 개장 초로의 상황 정리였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얼마 안 돼서 이제 오 분 정도 지났는데요.
샘씨엔에스, 샘씨엔에스 이거 다, 이거 반도체다, 그죠?
대부분 시간적인 사이즈 작은 종목군들이 좀 뭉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정부 쪽에서 지원한다 이런 내용 나오면서 양자 관련.
이거 단타로 접근하시고 육오사공
양자 기술 관련된 종목 몇몇 움직임 나타내고 있고요.
어, 지니너스, 남성,
그리고 또 이 어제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이 강했었는데 화장품, 의복 이쪽으로 오늘장 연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쪽이죠. 카나리아 바이오 칠 퍼센트, 인벤티지.
음, 그래서 이와 관련된 종목군들 어, 어제 인그레디랩이나 뭐 코스메카코리아 이쪽으로 오름세 나타냈는데 오늘 마녀 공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우딘 코세스, 코스메틱스 이쪽 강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인벤티지랩 요거 단타. 요거 혹시, 혹시 그 하신 분 있어요? 아이씨. 만 공오십 원.
또 여행 항공 쪽도 상승권 내 움직임, 진에어를 중심으로 한 저가항공사들 움직임도 슬슬 나타나면서 이번 휴가철을 앞두고서 다시 한번 또 관심받고 있는 양상입니다.
눌릴 때 보시고.
오늘 장 특징도 보겠습니다. 어떻게 볼까요?
지니너스, 지니너스,
계속해서.
네, 오늘 시장에서는 양자 기술 관련 종목군들이 잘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정부 쪽에서 지원하는 좀 소식이 나왔는데요. 어, 윤석열 정부가 이번에 기업과 정부가 합산해서 삼조 원 이상 투자하겠다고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양자 암호통신 관련 종목군들이 일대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좀 상승 탄력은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주가 흐름부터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먼저 엑스게이트는 현재 구간 영 점 사팔 퍼센트 좀 약보합권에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현재 아이윈플러스가 영 점 팔칠팔 퍼센트 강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또 우리넷이 현재 영 점 육 퍼센트대 제한적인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이아이 다음으로 양자 암호통신 기술이 새로운 좀 네, 시장에 주도하는 그런 주도 섹터로 등장할 거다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정부의 지원 소식에 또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이어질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덕신하우징, 금강공업 에스와이.
네. 그래서 정책 모멘텀이 양자기술 쪽으로 갔습니다. 다만 예전에는 정부에서 얼마를 투자하겠다 이런 소식 나오면 급등을 했었는데 오늘은 두 자릿수대 급등까지는 아직은 좀 미진한 상황인데요. 어, 시장의 반응이 좀 나오고 있네요.
음, 일단은 예상보다는 좀 업무시지만은 뜨뜻미지근하게 좀 반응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좀 오히려 빠지는 종목도 있어요. 네. 아직까지 좀 먼 미래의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투자자들이 좀 상당히 집중을 아니면은 지금 현재 시장이 별로 그렇게 좋지 시장에 대한 불확실함도 하는 것을 좀 비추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와이어볼 가면 솔리드도 같이 가야 되는데. 응. 금강공업 이십일 퍼센트, 카페 이십사가 십 퍼센트, 덕신하우징 사 퍼센트.
음, 아직 제가 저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 뭐 아직까지 상용화, 실용화되거나 상용화는 시간이 좀 필요한 만큼 어, 너무 섣불리
덕신하우징 요거 단타입니다. 이오공공으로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 요것도 그 저기 덕신하우징하고 같은, 같은 거예요.
조금 추세의 움직임 보면서 대응하자 이렇게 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모듈러 주택 일삼오공,
물론 재료 나왔고 움직임이 나오기는 하는데 확신을 가질 만한 강력한 흐름이 아니어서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의견 주시네요. 다음으로 또 움직이는 종목군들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확실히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뭐 인프라 투자도 있고 건설 중장비 많이 필요하고 철도 쪽도 협력 얘기가 나왔었는데 가장 민감한 쪽이 모듈러 주택 쪽입니다.
알비케이에스, 코스텍시스.
음, 생성된 지 얼마 안 된 그런 키워드여서 그런지 에너지가 좋고요.
코스텍시스요.
금강공업이 대표적입니다. 지금 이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요.
아씨,
에스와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죠.
에스와이도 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 덕신하우징, 덕신하우징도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오름세를 나타내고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